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를 세상에서 살다가 거룩한 주님의 날에 교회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예배를 받아주시고 큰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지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묵상합니다. 세상의 모든 뉴스들이 가진 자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외받고 없는 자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앞서서 이웃 사랑하기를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앞서서 내 가족과 내 교회, 내가 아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소외받고 어둠에 있는 내 이웃들을 소중히 여기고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계 10대 경제대국에 들었고 국민소득 3만 달러가 넘었다고 자랑합니다. 그러나 정치, 경제, 사회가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이정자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정치 불안과 경제 위기, 의료 위기, 사회적 불안 등 많은 문제를 앓고 있는 이 나라에 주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성도들은 기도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복을 나눠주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을 사랑하시는 주님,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전쟁에 간섭해 주기를 기원합니다. 세계 평화가 속히 오길 기원합니다. 세계 각 지도자들에게 평화의 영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을 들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선교하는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신림교회 선교의 문이 더욱더 확장되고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간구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신림 공동체들의 환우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의 영이 함께하여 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리기를 기원합니다. 찬양을 즐겨 받으신 주님, 찬양을 통하여 우리 영이 맑아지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잘못된 것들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